안녕하세요. FigureSam입니다. 제가 올린 피겨스케이팅 기초 베이직 영상에서 인조 빙판에서 시연했었는데 그 빙판, 인조 빙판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음, 영상에 보이는 그곳은 제가 이천십육 년에 근무했던 문래동에 있는 어린이 스포츠 센터였고요. 거기에 수영장 시설이 있고 골프 연습장도 있었고 그리고 제가 일했던 인조 빙판, 이렇게 세 가지 시설이 있었는데 어, 거기 빙판에서는 피겨 선생이 저 혼자 있었고 아이스하키 선생님이 두 분 있었어요.
발을 들었을 때 발을 멀리 않고 자기 종아리 밑에다가 셋,
그리고 스피드 선생님은 안 계셨고요.
점점 더 잘하는데?
그 인조 빙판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아이스링크의 그 빙판에서는 스케이트가 미끄러지는 이유가 그 얼음과 스케이트 블레이드 사이에 물이 생겨가지고 그 물로 인해서 마찰력이 작아지고 그래서 스케이트가 잘 미끄러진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계속 내려놓고. 준비, 시작.
어, 인조 빙판에서는 이제 그 물 대신에 윤활 역할을 하는, 뭐 쉽게 생각하면 기름 같은 것이 사용이 되고요. 그것도 제가 알기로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옛날에는 그냥 플라스틱 판에 그런 윤활제를 발라가지고 거기서 스케이트를 탔다, 뭐 그렇게 알고 있고요.
하나, 셋, 하나, 둘, 하나, 셋, 하나, 둘, 셋,
제가 일했던 곳은 그거보다 약간 발전돼가지고 그 플라스틱 판 위에서 스케이트를 타면 어, 약간 가루가 생기면서 마모가 되면서 판에 함유되어 있던 윤활 성분이 조금씩 배어 나와서 미끄러지는 거다, 그렇게 알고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팔 up.
음, 그리고 그 플라스틱 빙, 인조 빙판은 이제 시공하는 방법은 직소 퍼즐처럼 생긴 판을 여러 개 이어 붙여 가지고 바닥에 그냥 까는 거예요. 물론 그 바닥이 평평하게 시공이 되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플라스틱 판을 깔아서 퍼즐처럼 깔아가지고 사용을 하다가 어, 파손된다든지 마모가 너무 심하면 그 부분만 빼가지고 뒤집어서 쓴다든지 아니면 멀쩡한 다른 새 걸로 갈아 끼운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다고 들었고요. 그래서 기대 수명은 십 년 정도라고 그 시공업체에서 말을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퍼즐 플라스 인조 빙판을 관리하는 방법은요, 어, 진공청소기를 가지고 먼지를 빨아들이고 뭐 때로는 물청소를 하기도 했는데 물청소는 거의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루가 어, 스케이트를 탄 곳이 가루가 일어났는데 그게 완전히 떨어지지 않고 빙판에 달랑달랑 붙어 있으면 끌을 가지고 칼 같은 걸 가지고 그 부분을 잘라내고서 청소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인조 빙판을 주로 많이 사용하는 곳이 제가 알기로는 아이스하키 슈팅 연습하는 그런 곳에서 많이 사용하는 걸로 알고, 알고 있고요. 어, 일반 아이스링크처럼 레크레이션용으로 어, 만들었던 곳이 있는 걸로 아는데 그렇게 잘 운영이 되지 않고 조금 하다가 없어지고 그런 것 같아요. 만들어졌다가 없어지고. 그리고 피겨스케이팅에서는 제가 보여드렸던 그런 기본적인 어, 스케이팅이 가능하고 점프도 가능했습니다. 제가 점프를 해봤는데 점프도 할 수 있었고 스핀도 어느 정도 할 수 있기는 있었어요. 그리고 근래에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우연히 봤는데 이 인조 빙판을 몇 개, 판을 몇 개 깔아놓고 거기서 하네스 훈련을 하는 곳이 있었더라고요. 지금은 아마 없어진 것 같은데 그렇게 좀 특이한 경우도 봤었고, 그리고 어, 그 인조빙판을 시공했던 업체에서 아마 말씀하셨던 게 예전에 김연아 선수가 출연해서 찍었던 어떤 정유업체 광고가 있었는데 그 그때 사용했던 것이 인조빙판이다, 뭐 그렇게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음악 맞춰서 하나, 둘, 셋, 둘, 둘, 셋. 어머나, 음악이 안 맞아요.
인조빙판의 장점은 시공하는 데 돈이 비용이 적게 들고 운영에도 비용이 적게 든다는 거죠.
음악 다시 고 지우개 너무 따라붙지 마. 조금 거리 두고요. 허리 세우고
얼음을 얼릴 필요가 없으니까 그런 전기료나 뭐 냉동 시설을 갖출 필요도 없고요.
엄마 보이세요?
그리고 또 장점으로는 기존에 빙판에서 사용하던 스케이트를 가져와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뭐 이론적으로는. 그러니까 얼음이 없는 곳에서 인라인 스케이트나 롤러 스케이트를 따로 구비할 필요 없이 빙, 빙판용 스케이트를, 아이스 스케이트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고요.
잘했어요. 팔 흔들지 마세요.
또 한 가지 장점은 물을 얼리지 않으니까, 얼음을 얼리지 않으니까 실내 온도가 따뜻하다는 거예요.
팔 들고 있지
그래서 춥지 않은, 오히려 더운, <laughs> 더운 환경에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시작.
한 번 더 준비.
아, 근데 이 스케이트를 제가 직접 타보니까 블레이드가 따뜻해져요.
출발하세요.
인조 빙판 위에서 스케이팅을 조금 하고 나면 마찰로 인해서 블레이드가 따끈따끈해지고 그렇게 되어야만 윤활이 더 잘 되더라고요.
허리 세우고 세요.
한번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어, 목동 아이스링크에서 스케이트를 타고 그 다음에 문래동 거기 인조 빙판으로 이제 체험을 하러 왔는데 목동에서 탔던 스케이트가 블레이드가 아직까지 차가운 상태였어요.
엉덩이 빼지 말고 허리 세워.
근데 그거를 신고서 인조 빙판에 딱 들어서니까 꿈쩍도 안 하더라고요.
윤하 준비.
아예 미끄러지지가 않고. 그래서 그때 알게 된 것이, 아, 너무 기온이 너무 낮으면 또는 블레이드가 너무 차가우면 잘 미끄러지지 않는다라는 걸 알게 됐고요. 아, 하긴 또 처음에 그 시설이 오픈했을 때가 이제 늦겨울에서 초봄 사이였는데 실내 온도가 기온이 너무 낮아가지고 잘 미끄러지지 않고 그러니까 난방을 좀 해야만 스케이트를 탈 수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블레이드가 따뜻해진다는 거는 그만큼 마찰이 심하다는 거고요. 어, 얼음을 얼린 빙판에서는 얼음이 차갑기 때문에 블레이드가 마찰로 인해서 열을 받더라도 바로바로 냉각이 되는데 인조 빙판에서는 그렇지 못하니까 더 빨리 마모되겠죠, 블레이드가. 그래서 블레이드가 빨리 마모되면 어, 조금만 타도 이제 날이 옆으로 밀리니까 스케이팅을 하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하나,
그래서 인조 빙판 시설에서는 연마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제 스케이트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이 사용하던 스케이트도 블레이드를 제가 직접 연마를 했었고요. 뭐 또 다른 단점으로는 인조빙판에서 스케이트를 타면 그 가루가 스케이트에 뿐만 아니라 뭐 넘어지면 장갑에도 묻고 어, 옷에도 뭐 하얀 가루가 계속 묻어있고, 또 어린 친구들은 그 넘어져서 바닥을 짚은 손으로 얼굴을 만지고 이러면 얼굴까지 가루가 묻기도 하고 혹시 눈에 들어갈까봐 또 걱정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한 번 더. 발. 두 발로 미끄러지면서 하고서 한 발. 시작. 하나, 둘, 셋.
그리고 그게 옷에 묻을 뿐만 아니라 혹시 또 미세한 미세먼지가 발생해서 호흡기로 들어가지 않을까 좀 그런 우려도 많이 됐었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발 완전히 모아서 뒤꿈치 붙여서 하나, 둘, 셋. 뒤꿈치, 뒤꿈치 떨어졌네.
그래서 그때 일을 하던 선생님들도 걱정을 하셨던 것 같아요.
하나, 하나, 둘, 셋.
건강에 대해서.
그렇지.
잠깐만, 왼손, 오른손은
그리고 어, 아무래도 얼음에 비해서는 마찰력이 좀 더 강하기 때문에 같은 힘으로 밀면 스케이팅이 거리가 짧아요.
그쪽 아직 출발 아니고 오른손 먼저
그러니까 같은 거리만큼 가고 싶으면 훨씬 더 강하게 밀어야 되고,
천천히 천천히 발 완전히 모아서요. 하나,
그런데 뭐 강하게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정확한 방향으로 정확하게 힘을 줘야 되니까 좀 더 힘들죠.
시선은
그거를 좋게 볼 수도 있고 나쁘게 볼 수도 있는데, 뭐 좋게 생각하면은 스케이팅 훈련에 도움이 된다고도 볼 수 있고, 안 좋게 보면은 너무 힘들어서 타는 게 재미가 없다, 또는 뭐 잘못된 어, 자세나 동작이 몸에 익을 수 있다라고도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발 완전히 모아서 오른발이 손가락 펴지지 않게 한 번만 더. 하나,
제가 실제로 운동을 해보니까 어, 뭐 크로스오버라든지 어, 스핀 점프를 할 수는 있었는데 가장 하기 힘들었던 것이 compulsory 피겨예요.
잘했어요. 그만 두 개.
하프 서클이라든지. 하프 서클은 뭐 어떻게든 되는데 더블 쓰리 턴 할 수가 없어요.
계속 연습.
첫 번째 턴을 하고 나면 속도가 너무 줄어가지고 두 번째가 턴이 되지 않고, 또 서클 에잇 하면은 처음 출발한 곳으로 돌아갈 수 없을 정도로 속도가 빨리 줄어들었던 것 같습니다.
몸을 똑바로 세우고 팔 모양 네. 몸을 너무 높이 하지 말고
그래서 이런 제 경험상 아 굳이 어, 인조 빙판을 설치를 해가지고 또는 거기를 찾아가가지고 스케이트를 호기심으로 해보는 거는 괜찮지만 그거를 뭐 장기적으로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그래도 뭐 스케이트장이 뭐 집에서 너무 멀다든지 혹은 또 외국 영상에서도 본 적이 있긴 한데 집에다가 몇 장 깔아놓고 뭐 틈틈이 연습을 하고 싶다든지 그럴 때 사용하기에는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우, 준범이도 출발. 아, 그러면 더 준비하세요.
근데 문제는 조금만 타도 블레이드가 마모돼서 연마를 해야 된다는 것.
준범이는 조금만 기다렸다가 다치지 않게.
연마 주기가
어, 그래, 봄이, 봄이 잘하고 있어.
빙판에서만 타는 스케이트는 뭐 몇 달에 한 번 연마하면 되는데, 인조 빙판에서만 탔을 때는 제 기억에는 한 이 주에 한 번씩은 연마를 했어야 됐던 것 같아요.
미나 출발. 봄이 잠깐만 기다려. 봄이야, 잠깐만 기다려.
뭐 심하면 일주일에 한 번도 했었던 것 같고, 그게 제가 수업이 많았던 것도 아니고 뭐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밖에 수업을 안 했는데도 그렇게 빨리 닳았던 걸로 기억이 돼요. 그러니까 집에서만 탄다고 하면 본인이 연마기도 가지고 있고 <laughs> 연마도 할 줄 알아야 비용 효과가 있겠죠.
뒤로 다 하고 나면 멈추세요. 뒤로 다 멈추기.
연마하는데 계속 돈이 나간다? 어디 밖에 들고 나가거나 어 뭐 택배로 붙여가지고 연마를 한다 그러면 연마비도 만만치 않게 들 테니까요.
발전 뒤에 조심해. 미나랑 봄이는 쉬고 있어요. 네.
그만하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 뭐 스케이트장 안 가고 가볍게 운동하고 싶다 그러면 인조 빙판을 깔아서 탈 게 아니라 인라인 스케이트나 뭐 롤러스케이트를 타면 되지 않을까.
그렇지. 발 너무 멀리 벌리지 말고 조금만 벌려도
롤러스케이트도 피겨가 있거든요. 저는 그쪽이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긴 듭니다.
한 번만 더 가볼까요? 바깥으로 돌아야지.
아, 물론 롤러 피겨도 제가 예전에 해봤는데 롤러 피겨도 제대로 하려면 바닥이 아주 상태가 좋은 곳에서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건 또 그거 나름대로 예, 힘들 수는 있겠죠.
잘했어. 뒤로 돌아. 돌아. 그렇지.
네, 여기까지 인조 빙판에 대해서 제 경험과 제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지. 한 번만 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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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잘했다.